반갑습니다. <laughs> 대준수학 티비 장원장입니다. 빨리 인사해줘.
맞아요?
<laughs> 농담이야. 요새 대준수학 티비니까 수학이 자주 올라다니는데 수학이 잘 안 올라가잖아. 어?
예.
그러니까 가끔씩 이렇게 올려줘야 돼. 내 수학을 잘 안 올리는 이유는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안 봐주더라고. 분명히 보면은 어, 잘 가르친다 생각할 텐데. 그래서 나는 내 중학생 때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. 중학생들이. 그래서 지금 오늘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첫 시간 대푯값을 해볼 거예요. 선생님 글씨 못 쓰지만. 자, 대푯값. 한마디로 대표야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 누구니?
대통령,
대통령, 그치? 반을 대표하는 사람이?
반장.
어, 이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그 나라의 특색을 나타낸다고 생각할 수 있어. 우리나라는 민주주의잖아. 그래서 선거로 대통령 뽑아.
예.
그치? 근데 이제, 이제 다른 나라, 예를 들어서 뭐 왕이 있는 나라도 있잖아. 거기는 물려받는 거잖아. 아프리카 부족도 마찬가지고 어떤 특성을 나타내잖아. 그 나라의 특성을 어떻게 보면 대표할 수도 있는 것들이야. 그래서 이 대표값이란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자료를 조사할 거야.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들이 있다는 거야. 근데 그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세 개를 배울 거야. 뭐냐? 제일 중요한 평균, 그 다음에 중앙값, 최빈값을 배울 거예요.
예.
이 세 가지가 대푯값 더 있어, 더 있는데 이 세 가지만 배울 거예요. 뭘 배운다고요? 가장 중요한 평균. 평균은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평균이 가장 많이 나와. 아이쿠야. 안 켜고 했어, 마이크를. <laughs> 지금부터라도 해야지. 아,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순간적으로 내가 이 마이크 찬 게 카메라에 보였어. 근데 내가 <laughs> 자, 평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다면 중앙값, 그리고 최빈값. 평균이 뭐예요?
중간에 같아요.
중간을 나타내는 값? 그럼 중앙값은 뭐야? 얘도 중간 아니야? 근데 더 네가 틀린 말은 아니다. 평균이 이 자료들의 딱 가운데 있는 값은 확실해요. 그럼 얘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생각할 수 있는데, 중앙값이란 거는 그 자료를 이제 변량이라고 해서 중학교 때 배웠어. 변량의 정확한 뜻은 자료를 수로 표현하는 거야. 수로. 우리가 수치할 수 있게 그 숫자들을 순서대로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그때 딱 정확히 가운데 있는 값이 중앙값이고, 평균은 그 숫자들을 다 더해서 정확히 나눈 거야. 그 개수만큼. 그치? 그래서 그 자료들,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자료의 변량들 중에 하나가 아닐 수, 얘는 무조건 변량들 중에 하나이거나 아니면 그 변량이 두 개일 때는 그 두 개 평균값이야.
예.
어.
어, 그때 한번 배워서 그렇구나. 처음이었으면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는데, 그치? 지금 이 영상에는 처음 배운 사람처럼 했었는데 실수했네? 어제 설명할 거니까. 그래서 이것들을 배울 건데, 일단 여기서 처음에 할 게 뭐냐면 얘네들의 특징을 알아야 돼. 평균의 특징, 중앙값 특징, 최빈값의 특징. 근데 그 특징이 별거 아니야. 별거 아니어서 그냥 장단점만 구할 줄, 구할 줄 알면 돼. 음, 평균 구할 줄 알고, 중앙값 구할 줄 알고, 최빈값 구할 줄 알고, 이게 첫 번째 목표고요. 그 다음에 장단점만 파악하면 끝이에요. 평균. 평균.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거야. 평균. 그치? 맨날 우리 시험 보고 평균 내잖아. 왜 시험을 보고 그, 그걸 평균을 내? 뭘 알아보게? 이게 바로 대푯값의 성질이야. 그 시험을 보고 그 시험에 대한 가치를 알아보는 거야. 자, 우리가 자료라는 거, 자료 이 번 시험, 기말고사라고 할게. 기말고사, 이 학기, 일 학기구나. 일 학기 기말고사. 또는 요즘에는 기말고사만 안 쓰고 일 회고사, 이 회고사만 쓰지? 어, 근데 선생님 이게 익숙해서 그래. 이 회고사, 즉 기말고사를 봤는데 누가 일 등인지 궁금해. 그럼 뭐 해야 돼? 평균을 내봐야 돼. 그쵸? 그럼 평균 어떻게 내? 기말고사라는 자료가 있어. 이걸 뭘로 바꿔? 변량. 변량이 뭐라고요? 숫자로. 숫자로. 무슨 뜻이냐면 변량형은 국어로, 국어 시험 봤을 거 아니야.
예,
그치? 그 영어 시험 봤을 거고 수학 시험 봤을 거 아니야.
예,
그리고 또 예체능도 껴줄까? 음, 체육, 미술, 그 다음에 야, 예체능 또 뭐 있냐?
음악,
어, 음악. 어우, 뭐, 갑자기 생각 안 났어. 자, 국어, 영어, 수학, 체육, 미술, 음악을 우리가 시험 봤어요. 이번에 기말고사 때. 어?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자료라고 불러. 자료. 이게 자료야. 변량이 뭐냐면 이 국어가 만약에 내가 한국말이니까 한 구십 점 맞자. 이게 바로 변량이야. 수로 나타낸 거. 자료를 숫자 나타낸 거. 국어라는 자료를 숫자 나타낸 거. 영어는 딴 나라 말이니까 팔십 점 맞자. 수학, 여기 수학학원이잖아요. 백 점 맞자. 이런 식이야. 그냥 극단적인 거 좋아하니까. 국어 빵점, 영어 빵점, 수학 빵점, 백, 백, 백. 겁나 극, 극단적이지? <laughs> 근데 자, 이게 A라는 녀석이야. 이 시험 성적은 A라는 녀석의 성적이야. 근데 B라는 녀석은 국어 백, 수학 백, 아니 영어 백, 수학 백, 빵, 빵, 빵이야. 누가 일 등이야? 지금 문제가 생겼어. 둘 다 평균 똑같아.
예,
그럼 둘이 똑같이 좋은 대학 갈까?
아니,
어, 이렇게 하자. 수시로 가면 또 뭐, 선생님이 예체능계로 갈 수 있잖아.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정시를 볼 거야. 수능. 누가 좋은 대학 갈까?
위,
왜? 둘이 평균 똑같은데? 이게 바로 평균의 뭐야? 단점이야.
평균 단점이 뭔 것 같아? 극단적인 성향을 갖는 자료들의, 자료들의 대표값으로 적당하지 않다고요. 뭐라고? 극단적인 성향을 갖는 자료들의 대표값으로는 평균을 안 쓴다는 얘기야. 무슨 얘기냐면 이 평균은 보통 아까 썼잖아. 뭐 팔십, 구십, 뭐 백, 뭐 이렇게 어, 보통 공부 잘하는 애들 대부분 다 잘하잖아. 그치? 막, 막 어떤 애가 수학 백인데 영어 빵 이런 애 없어. 수학 백인 애들 대부분 영어 팔십, 칠십, 아무 데도 칠십 맞아. 그치? 그리고 그런 애들이 또 국어도 한 구십 점 맞고 이렇잖아. 어, 뭐 수학만 잘하고 다 못해 이런 애들 거의 드물단 말이야. 물론 경우, 그런 경우도 있지. 근데 본 적 있어요. 수학 겁나 잘하는데 다른 거 뭐. 근데 그런 애들은 나중에 힘들어져. 우리나라 수학은 글도 잘 읽을 줄 알아야 돼. 정보, 문제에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거든. 어쨌든 이렇게 극단적인 값을 갖는 경우에는 평균을 쓰지 않아요. 알겠어? 평균은 장점보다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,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 평균 쓰는 거 되게 좋아해. 근데 그 대부분이 좀 이렇게 고르다는 표현이 뭔지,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점수가 좀 이렇게 고만고만한 거야. 어, 고만고만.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되게 많아. 그 나라의 이제 뭐 지디피 이런 거 조사할 때 또는 뭐 생활 수준 뭐 조사하잖아. 근데 이제 어떤 나라 같은 거 보면은 막 엄청, 그러니까 어떤 마을을 조사했어. 근데 그 마을에 왕이 살고 다 서민이야. 그럼 왕은 재산이 엄청 많은데 다른 사람도 없어. 그럼 평균 내면 잘 사는 것처럼 보여. 잘 사는 동네일까? 아니란 얘기야. 그런 건 뭘 사용해야 돼? 바로 그런 게 중앙값이야. 이렇게 극단적인 값을 갖는 경우에는 뭘 사용하냐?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으로는 중앙값을 사용해요. 알겠어요? 뭔 말인지 알겠니? 그럼 중앙값은 무엇이냐? 이런 거야. 내가 십만 원 벌고 십이만 원 벌고 십사만 원 벌고 한 명이 이천팔백만 원 벌어. 그리고 비, 뭐 이런 나라 있어. 그럼 이런 나라 평균 내버리면 이 나라 평균은 하루 연봉이 겁나 세죠. 그치? 하루 십만 원 벌어도 못 번 거 아닌데, 물론 못 버는 거 아니네? 잘 사는 동네인데? <laughs> 근데 얘 때문에 너무 잘 사는 동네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러면 이 동네를 나타내는 생활 수준은 최상위급은 아니란 말이야. 이 정도 얘네들은 중산층이야. 하루에 십만 원, 십이만 원, 십사만 원 정도면 중산층이야. 한 삼사백 버는 거거든. 중산층. 근데 이 사람은 하루에 이천팔백만 원 벌어. 잘 사는 거잖아. 그치? 재벌까지 아니더라도. 재벌이 이천팔백만 원, 재벌인가? <laughs> 아주 애매한데 이거? 자, 아무튼 그러면 이 마을, 이 마을에 평균을 내버리면 이 마을을 정확히 나타낸 대표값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. 그치? 이 마을은 중산층인데 얘 하나 때문에 갑자기 우리가 상류층이 돼버리잖아. 그치? 그럼 중앙값은 무엇이냐? 바로 가운데 있는 값. 쉬운 거 하나 더 깰게. 십팔만 원. 자, 뭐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 중에 가운데 누구야? 요거죠?
네.
어, 요게 바로 중앙값이야. 딱 가운데 끼니까 순서대로 썼을 때. 그럼 봐봐. 이 동네에 보통 십사만 원, 하루에 십사만 원도 벌어요. 어? 괜찮지?
이 동네에 나타내는 게 적당하지, 그치? 이런 특이한 놈 빼고는. 어, 아, 이 동네의 어, 재산 수준을 나타내는 대표값으로는 중앙값이 더 유용하다는 거야. 평균 내버리면 너무 잘 사는 동네야. 그게 아닌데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오케이? 그럼 중앙값 어떻게 구해요? 다섯 개니까 다섯 개. 홀수개면은 거기다 일을 더해. 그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. 그게 번째야. 번째가 무슨 말인지 알아? 몇 번째?
예.
응, 여기 세 번째잖아. 그래서 하나, 둘, 세 번째. 그냥 중앙값이라고요. 짝수개면요? 하나 지워보자. 아까 없었지? 짝수개면요? 어? 짝수개면 중앙값이 얘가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
예.
그치? 짝수개면은 그 개수, 총 개수를 이로 나눠. 그럼 뭐가 나와? 이게 번째야. 두 번째. 뭔 말인지 알겠지? 두 번째. 그러면 두 번째랑 그 다음 거. 항상 여기서 나온 숫자랑 더하기 일을 해. 그 다음 거까지. 이렇게 두 개. 그 두 개를 뭐해? 더한 다음에 평균을 구해. 이 두 개. 중앙값에 평균 들어가네? 오케이?
예.
그래서 얘는 십삼만 원이 돼버려. 뭔 말인지 알겠어? 어? 대푯값은 적당하지? 어, 이 동네에 십삼만 원 정도 번다? 괜찮네? 바로 중앙값을 언제 사용한다? 극단적인 성향을 갖는 자료에 적당하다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자, 중앙값의 장점이 평균의 단점이야. 평균이 안 되는 건 중앙값이 대신해 주는 거야. 알겠어요? 평균의 장점은 자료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녀석들을 대표하기 좋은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거 이천팔백 말고 한 사람이 그래도 많이 벌어봤자 한 십팔만 원 정도? 요거 얘네들 얘네들 평균 얘네들 평균대로 돼. 극단적이지 않잖아, 그치? 어, 이런 경우 사용하는 거고요. 아까처럼 천팔백만 원, 하, 얘 때문에 안 되겠네. 어, 일억 팔천만 원. 하, 그냥 <laughs> 하루 일억 팔천만 원 벌면 와, 부럽다. 알겠지? 이럴 땐 중앙값 사용한다.
예.
오케이? 이런 거 다 알아야 돼요. 특징들. 그리고 중앙값 구한 뭐 평균을 구한 거 설명하지 않았어. 왜? 이미 알고 있어. 자료를 다 더한 다음에 그 개수만큼 나누면 돼. 그 어려운 말로 쓰면은 자료의 총합 나누기 자료의 개수야. 알겠죠?
예.
근데 이거를 주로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나중에 도수 분포표를 엮어서 평균을 구하는 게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같이 할 거야. 그리고 그 실수하는 이유도 있어요. 도수 분포를 애들이 실수하는 이유, 제일 많이 실수하는 이유, 선생님도 알기 때문에 그것도 가르쳐 줄 거예요. 알겠죠?
예.
자, 우리는 지금 뭐 배웠어? 평균과 중앙값에 배웠어. 뭐 하나 남았어?
최빈값.
최빈값. 이름부터가 딱 나오잖아. 최빈. 빈도수란 뜻이야, 빈도. 지금 선생님이 아까 변량의 숫자가 나타나, 수로 나타나는데 이 최빈값은 숫자가 아닐 수도 있어. 뭐 예를 들어보자. 쉽게. 최빈값은 뭐, 어떤 경우인지 먼저 보여줄게. 일, 이, 삼, 삼, 사, 오 이렇게 하자. 숫자가 일, 이, 삼, 삼, 사, 오 이렇게 있어. 그럼 눈치 빠른 사람은 이미 눈치챘겠지? 최빈값은 얼마일까?
삼.
삼이야. 왜? 두 개가 있기 때문에. 오케이? 말 그대로 최빈값은 개수가 제일 많다는 거야. 이 최빈값을 언제 왜 배우냐? 언제 가장 많이 쓰냐? 이게 물어보면 최빈값은 대통령 선거, 뭐 국회의원 선거, 반장 선거. 분명 숫자가 아니야, 그치? 오케이? 어. 문제, 아, 이게 대충 그 이름 또 영상 올릴 건데 <laughs> 얘기하면 안 되지? 어. 자, 선거. <laughs> 거기서 이런 거 아니야. 아, 이런 거 같아. 스포츠 선호도 조사. 내가 인천 전체, 인천에 인구 몇 명이게? 솔직히 난 몰라. <laughs> 어, 그거 좀 되겠죠. 되게 많아. 그걸 다 조사하려면 솔직히 힘들잖아. 다 조사하자냐. 한 명도 안 빼고 인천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 다 조사하는 거야. 자료가 너무 크지? 그치? 자, 최빈값의 가장 큰 장점. 자료가 어떨 때? 방대할 때야. 엄청 많을 때. 그리고 또 하나, 선호도, 선호도 조사. 뭐가 더 좋아요야. 대통령 누가 더 뽑고 싶어요? 박, 아니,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. <laughs> 어? 자, 누굴 뽑고 싶어요? 이런 거. 이런 거. 선호도 조사. 이렇게 뭘 좋아하는지 또는 자료가 방대할 때, 그때 뭘 사용하는데 최빈값이야. 알겠어요? 장점. 자, 최빈값 그럼 일, 일, 이, 이, 삼, 삼, 사, 사. 최빈값 얼마예요? 없어요. 오, 눈치 좀 빠른데. 이렇게 모든 숫자들이 다 같은 개수가 가지면 최빈값은 없다. 근데 최빈값의 단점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하면 최빈값 얼마게? 일, 일, 이, 삼, 삼, 사. 최빈값 얼마게? 아니, 최빈값은 일하고 이하고 삼이야. 어떤 의미인지 알겠어? 최빈값은 한 개라도 많으면 최빈값이야. 알겠어요? 최빈값은 딱 한 개 아니야. 내가 반장을 했는데 진짜 어떻게 우연히 삼십이 표, 삼십이 표, 아, 너무 많다. 니네 지금 학생 이렇게 안 많지. <laughs> 셀 때 많았거든. <laughs> 어, 미안해. 지금 열 표, 열 표, 열 표, 두 표 나왔어. 그럼 이 두 표 탈락이고 열 표, 세 명 다 자잖아. 뭔 말인지 알겠어? 어, 최빈값은 자료가 한 개라도 적으면 나머지가 최빈값이야. 다 값이, 답이 하나가 아니란 얘기야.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고 막 그래. 이해할 수 있겠니? 자, 이렇게 장단점을 구분해서 배워야 돼요. 자, 중앙값 구하는 방법. 중앙값 구하는 방법이 문제에서 꼭 등장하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안 나와요. 이거는 어차피 지금 설명할 줄 모르니까 일단은 소개하는 것만 하고 넘어갈게. 문제 푸는 스킬은 나중에 또 하기로. 중앙값은 약간 살짝 까다롭게 나와. 근데 딱 한 문제밖에 안 나와. 두 문제 할 수도 있겠다. 근데 어려운 문제 한 문제밖에 안 나와. 그 다음에 최빈값도 한 문제 나오는데 겁나 쉬울 거예요, 최빈값은. 최빈값은 어떻게 어렵게 되기가 힘들어. 그래서 보통 장단점 위주로 많이 나와. 크, 쌤 또 이렇게 예언하면 또 믿, 믿음이 가지 않냐? 어? 쌤이 말한 거 그대로 되잖아. 그리고 우리는 뭘 중심으로 공부할 거야, 이제? 평균. 오케이? 평균 들어가자. 산포도에서 해보자, 산포도.
이 이름 처음 들으면 뭐가 떠오르냐? 산포도. 뭐, 산딸기랑 비슷한 건가? <laughs> 아, 나만 그랬냐? 산포도, 포도, 산에 있는 포도인가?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. 이 산포도는 건, 자, 선생님이 한자를 못하니까 한자 뜻 설명하지 않을게. 쉽게 설명하면 흩어지는 정도야. 산포도라는 거는 흩어지는 정도를 얘기해. 내가 어떤 대표값을 정할 거 아니야. 이제 대표 이제 평균만 얘기할 거야. 평균, 평균을 기준으로 얼마큼 떨어지냐.